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의 수출규제 1년 어떤 일이 있었는가 인데, 지난 2019년 7월 초에 있었던 이제 일본의 이제 수출 규제죠. 흔히 말하는 화이트국에서 뭐 제외한다. 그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각종 뉴스가 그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튀어나왔을 겁니다. 이거 뭐 비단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뭐 언론부터 해가지고 정말 그에 관련된 뉴스 정말 지겹게 아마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작년에 이맘때쯤에. 그리고 나서 이제 한일 양국이 정말 이제 정치적으로는 외교적으로 분쟁이 좀 심해지고, 그 이후에 이제 대한민국 No Japan 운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코로나가 오고, 예, 지금에까지 이제 이르게 되는 걸로 아는데, 당장에 1년 전에 있었던 일본의 그 수출 규제, 거기에 관한 그 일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현재는 어떤 상태인가에 대해서 이걸 한번 이제 복귀를 해보자, 예, 라는 취지로 이제 오늘 이걸 들고 왔습니다. 일본 내에서는 한국에 관련된 수출 규제에 관한 내용은 그렇게 이제 크게 대대적으로 보도하지 않습니다.
작년에 시작했을 때는 많이 보도가 있었는데 요새는 별로 없네요.
그러니까 요새는 이제 일본에서 왜 그런 식으로 신경을 안 쓰냐면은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나라가 말이 아니거든요. 일본이 지금 코로나로 인한 이제 경제적 손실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당장에 이제 코로나 제2파가 올 수도 있다, 이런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외교적 문제보다는 자국 내 문제가 워낙 이제 상당히 이제 어쩌면 심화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뉴스가 제일 많이 나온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관련된 이런 내용은 한국의 이제 뉴스가 상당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이제 그런 걸 기반으로 이제 일본의 자료를 들고 와서 일본에는 현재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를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쉽게, 예, 설명해 드리려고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마지막까지 다 봐주세요. 마지막까지. <laughs> 응.
국뽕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국뽕이 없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들으면 누가 실망을 할 수도 있겠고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양쪽 다 이제 한번 예를 들어보면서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응. 응. 응.
현재 이런 상황인데 과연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라든지.
응.
자, 서울경제신문인데, 한 일본 수출 규제 선방이지만 대일 의존도 여전히 높아. 기초의 부문 반도체 장비 1 의존도 여전히 높아. 이건 이제 KBS에서 일본 언론을 퍼와서 뉴스 낸 거예요. 예, 일본 언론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승자 없는 체면 싸움. 그러니까 일본 언론에서 일본 정부가 이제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가 이거는 이제 일본이 체면 차리기 위해서 이제 한국에 건 거다. 이거는 뭐 승자다 없다. 야, 이걸 왜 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부 비판적인 내용을 들고 왔기 때문에 근데 KBS는 이제 싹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보도를 한 내용입니다. 그 이외에도 자, 이제 일본 수출 규제 1년 소부장 자립 가속에도 대체 공급 한개 품목 추가 규제 변수라고 경향 비즈니스 했는데, 제가 오늘 들고 온 기사 내용 중에 이게 제일 알기 쉽게 해놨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뭐 일본 수출 규제 하면은 이 품목이 있잖아요. 엄청나게 많이 들으셨습니다. 대한민국의 반도체 디스플레이를 일본이 이제 때려 부수려고 저 인간들이 저거 소재 어디에 대고 저거 납품하는 것들이 갑질이야 이래가지고 한국 상당히 말이 많았는데, 그 품목들이 작년 수출 규제가 들어가고 나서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이제 물류가 변동이 있냐, 이제 세 가지 품목이 있는데 그 품목에 대해서 수출규제 전, 그 다음에 수출규제 이후에 이제 일본과 한국과의 관계를 이제 정리해 놓은 자료입니다. 그 보면은 불화수소 규제 전에는 일본이 이제 총 이제 한국에 42%였는데 규제 후에는 이제 9.5% 엄청 줄었어요. 그리고 포토레지스트 일본이 92.8%였는데 86.7%. 그리고 참고로 이건 알려드리는데 포토레지스트의 벨기에가 원래는 0.6에서 7로 늘었잖아요. 이거 보면 아 이제 대한민국 유럽에서 조달을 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7%는 일본 JSR의 벨기에 법인, 벨기에 회사랑 일본 JSR의 합작회사입니다. 즉 뭐 이것도 일본 JSR이란 화학기업이 한국에 대부분 납품하고 눈치 보여가지고 벨기에에서 우회적으로 납품한 겁니다. 그러니까 86.7이랑 7이랑 합치면 돼요. 사실상 93%가량 됩니다. 이게 일본 JSR이. 그렇기 때문에 거의 똑같다 보면 됩니다.
그렇구나.
이거는. 플루오린 폴리이미드는 오히려 92.7에서 92.9% 늘어났다가 이제 현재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주된 품목이에요. 일본이 수출 규제에 걸렸던 불화수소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뉴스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건 괜찮다, 보았느냐 많이 나왔는데 이 포토레지스트라든지 이 플루오린 폴리이미드에 대해서는 별로 안 나왔습니다. 이건 바뀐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제일 큰 수출 규제에 대해서 어찌 보면 이제 화두가 되는 게 이 불화수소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불화수소에 좀 픽업을 한 이 뉴스가 많이 나옵니다. 자, 뭐냐면은 자, 조선 비즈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일본의 후예 한국 수출 제재가 일본 소재 기업 독됐다 라고 이제 이렇게 뉴스 나왔어요. 이게 이제 일본 니케이라든지 나오는 일본 뉴스에 플러스 해가지고 의견을 따라서 낸 뉴스 같은데 이게 무슨 뉴스냐면은 아까 그래프를 봤을 때 다른 건 모르겠는데 불화수소가 어쨌든 일본에서 들어간 게 줄었잖아. 불화수소를 한국에 판매하는 기업이 엄청나게 손해를 먹었다라는 이제 그 기업 내용을 들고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이제 국뽕을 자극하기도 하는 타이틀인데 KBS는 똑같이 나왔는데 타격은 일본의 1 소재 업계 피해 현실로 일본의 이제 그 무코야마 히데히코라는 연구원이 있습니다. 이 아저씨가 교수거든요. 무코야마 히데히코. 미츠이 스미토모 그쪽 계열의 경제연구소, 일본 총연구소인가? 거기 소속되어 있는 이제 아저씨인데 그 아저씨가 이제 보고서를 쓴 거예요. 한국 이번에 수출 규제 관련해서 일본 기업의 피해가 상당히 크다라고 써가지고 그 레포트를 바탕으로 이제 KBS 뉴스에서 이제 이렇게 친 겁니다. 그 레포트가 이 레포트입니다. 주의해야 된다. 대한 수출 관리 강화 후에 탈일본화 이래가지고 이제 이 무코야마 연구원이 이렇게 쓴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포토레지스트는 이게 2019년 7월달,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올해예요. 그래서 쭉 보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수출 규제 이후예요. 이 이후부터 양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다시 올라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1년짜리로 통을 치면은 별로 변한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별로 차이가 없네. 그런데 이제 이 연구원이 주목한 게 불화수소입니다. 한국의 불화수소의 이제 대일 수입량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료가 재밌는 게 일본의 수출량을 들고 온 게 아니라 대한민국 수입량을 들고 온 겁니다. 실제로 이걸 딱 봤을 때 2019년 7월을 딱 기점으로 해서 불화수소가 빡 줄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바탕으로 일본의 이제 불화수소 이 만든 기업의 상당히 피해가 크다라고 이제 레포트를 작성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기업의 탈일본화가 가속이 될 수가 있다. 일본 기업이 어쩌면 경쟁력을 상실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관해 이제 어쩌면 경종을 울리는 거죠. 일본 사람이 일본 기업에 대해서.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 알아들을 때, 자, 아까 이제 이 뉴스에서 1회 후에 한 수출 제재가 1 소재기업의 독대에 따른 이 타이틀 있잖아요. 이 타이틀을 생각하기에 어느 정도의 피해가 있고 그 기업이 어느 정도로 지금 난리가 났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기업 규모도 생각해야 되네요. 일의 후회니까.
1회 후에이기 때문에.
응.
제일 먼저 이 불화수소에 관해 특허를 갖고 있는 모리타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는 정보가 잘 없어요. 왜? 비상장이거든. 그래서 일본에서 이 비상장 회사인 주식회사가 일본의 관보라고 해가지고 국가기관에 그 재무제표를 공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본 관보 자료를 떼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모리타 화학공업 주식회사의 제84기 결산 공지입니다. 이게 작년 이제 6월 기준인데 실적이 엄청 좋았을 때래요. 이 회사 어느 정도 크기냐면은 순이익이 8억 엔 정도, 대한민국 돈으로 치면 80억 정도가 됩니다. 이게 일단 모리타예요. 그리고 하나 더, 스텔라 케미파라는 기업이 있었잖아요. 불화수소 그 관련해가지고 먹고 사는 기업입니다. 최근에 이제 발표한 결산 자료가 있는데 330억 엔 정도를 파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으로 치면 매출이 이 스텔라 케미파는 3,300억 정도의 규모를 가진 기업이네요. 영업이익은 31%가 줄었다. 경상이익이 1년 전에 비하면은 39%가 줄었다. 그래서 타격이 있다. 맞습니다. 이 기업은 대부분이 한국에 이제 의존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타격이 있는 거죠.
음.
그런데 아까 모리타는 순이익이 8억 엔이었잖아요. 단기 순이익이 19억 엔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보더라도 스텔라 케미파가 모리타 화공보다는 약 2.5배 정도의 규모를 가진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리타보다 스텔라 케미파를 보는 게 좀 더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럼 이 스텔라 케미파가 일본에서 어느 정도에 위치하는 기업인가 라고 하면은, 스텔라 케미파는 매출 337억 엔, 일본의 상장된 기업 중에 1772, 그 다음에 순이익이 1303위. 저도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생각을 하고 와야 됩니다. 1772짜리 옆나라 기업이 영업이익이 줄어서 그게 일본의 후회가 되나요? 그건 일본의 후회가 되지 않습니다. 분명 그 기업이 손해본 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볼 때 나라의 후회잖아. 그러면 일본이란 나라의 스케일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료 들고 하나 더 들고 왔는데 어떤 자료냐면은 일본이 한국에 대한 수출 동향인데 2019년에 수출 품목 구성과 총액입니다. 1년 동안에 일본이 대한민국에 수출한 금액이 5조 438억 엔이에요. 5조 438억 엔. 그러니까 지금 환율로 대충 계산하더라도 우리나라 돈으로 약 55조 원입니다. 일본이 1년 동안 대한민국에 수출하는 양의 금액이. 자, 그런데 자, 이거 밑으로 보면은 이 밑에 2018년도 기준으로 나옵니다. 2019년도가 아직 안 나왔어요. HS 코드는 세관 같은 거 할 때 거기서 이제 구별하기 쉽게 이 품목은 너의 코드 몇 번이다 한 게 HS 코드인데 불화수소 HS 코드는 281111입니다. 아까 뭐 photoresist랑 그 다음에 뭐냐 polyimide, imidi든가 그거는 변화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번에 일본이 양해준 불화수소를 보면 됩니다. 이 불화수소의 HS 코드가 281111인데 이 밑에 281111이 나오느냐? 안 나옵니다. 일본이 한국에 수출한 100억 엔 이상의 자료를 나오는데 이 HS 코드 불화수소는 그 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알아보려면 어디를 봐야 되냐면은 일본의 재무성의 무역 통계 사이트가 있습니다. 국가별 제품별로 이 HS 코드를 넣으면은 이 제품이 어느 국가에 얼마만큼 나갔다는 통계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그 통계를 내봤는데, 자, 이 자료 이게 2018년도 전체입니다. 이 보면은 위에 대한민국이라 나오죠. 대한민국이라 나와서 이게 단위가 1000엔인데 약 79억 엔, 이 한일 간의 무역 마찰이 없을 때 갔어요. 수출 규제가 없을 때 불화수소 이 품목이 79억 엔 정도가 수출이 됐어. 그리고 2019년도 수출 규제가 생기고 나서는 이게 대한민국 향이 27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27억 엔으로 바뀌었습니다. 즉 뭐 79억 엔이 27억 엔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약 52억 엔을 일본이 수출해서 손해를 보게 됐습니다. 이 불화수소 품목에 대해서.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처음 자료로 돌아가서 52억 엔을 머리에 넣으세요. 2019년 수출 품목 구성에서 일본의 총 대한민국 수출 금액 5조 엔. 그러니까 5조 엔 중에서 52억 엔이에요. 이게 몇 프로 같습니까? 0.1%입니다. 0.1%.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별로 신경을 안 써요. 뉴스가 안 나오는 이유가 당연한 거예요. 0.1%거든.
막 전체를 보면
전체 중에서는, 수출 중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봤을 때 일본 내에서도 이런 걸 보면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압니까? 자, 아까 이 자료 밑에 보면은 한국 수출을, 일본이 한국 수출하는 것 중에 제일 많은 게 뭐예요? HS 코드 848620의 반도체 제조 장치입니다. 이 친구가 4,347억 엔을 팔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약 4.3조 정도를 우리가 일본 사오는 거야. 반도체 제조 장치를. 이게 제일 커요. 어찌 보면 수출 규제를 하면 얘를 때리지 이런 말 하면 일본에서. 근데 얘를 안 때려. 왜 얘를 안 때릴까? 같이 아프거든. 너무 아파. 이걸 일본이 걸기엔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걸 수가 없어. 참고로 이 반도체 제조 장치는 일본에서 어떤 기업이 많이 만드냐면은 이 도쿄 일렉트론이라는 기업이 만듭니다. TE에. 판매 매출이 약 11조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걸려면은 도쿄 일렉트론도 망하고 국제사회의 비판도 커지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왜 얘를 걸었을까? 불화수소는 0.1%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봐. 일본은 0.1% 없어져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누가 더 엄청 골치 아파져. 수출 규제 걸려서 대한민국에서 뉴스가 나고 난리가 났잖아요. 재벌 총수들이 수출 그거 알아본다 나가고 한국에서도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나고 이걸 찾아야 된다 뭘 해야 되나 뒤집어지잖아. 그것 때문이 그런 거예요. 일본은 피해가 거의 안 받게 하고 그 다음에 한국에게 우짜두는 타격을 크게 줄 수 있는 게 이 품목이라 그런 거야. 그 중에서도 이 품목이 컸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건 거예요. 그런데 아까도 까고 보니까 불화수소는 우짜두농 이제 제껴졌어. 근데 포토레지스트랑 플루오린 폴리이미드는 일본이랑 그냥 수입을 하네? 이건 수출 규제도 아니네?
야, 이건 도대체 뭐니? 그래서 이것도 몇 개 좀 알아봤습니다. 포토레지스트리는 일본에서 좀 나름 큰 기업입니다. JSR이라는 데가 생산을 많이 합니다. 또 매출 규모는 상당히 크죠. 우리나라 돈을 하면은 약 4.7조 정도 파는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또 플루오린 폴리이미드는 더 늘었잖아. 얘는 어디서 생산하냐면 일본의 스미토모 화학에서 생산합니다. 스미토모 화학은 우리나라 돈으로 약 22조를 파는 회사예요.
너무 유명해, 이 회사는.
유명한 회사예요.
응.
아까 JSR도 우리나라 돈으로 4조 가까이 판다 했잖아. 스미토모 화학은 22조를 파는 회사예요. 그런 대기업들이 파는 거는 수출 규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불화수소를 파는 모리타랑 스텔라 케미파, 스텔라 케미파 매출 337억 엔, 우리나라 돈으로 3,300억. 작은 데서 파는 거 있잖아. 일본에서는 생각을 한 거야. 규제를 할 때 대기업 건 빼버리고 조금 작은 규모가 파는 애들 거 있잖아. 그걸 가지고 걸고 넘어지는 거예요. 이거 아까도 말했잖아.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피해는 적은데 어찌 보면은 대한민국에서 조금 곤란해질 만한 걸 걸고 넘어간 거예요.
너무하네.
일본 소재 생산 기업이 원래 이전에 한국에 많이 있어요. 관련된 기업이 많이 있고, 뭐 시네츠 화학, 뭐 도요오카, 스미토모 화학, 아까 말했잖아. 아까 스미토모 화학 나왔잖아. 그다음 JSR도 아까 나왔잖아.
오.
아까 모리타도 나왔잖아. 스텔라 케미파 나왔잖아. 이미 있어요.
아, 우선 저는 이거 몰랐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제 파고 파고 파다 보면은 이거 수출 규제 했다고 하는데 이건 뭐 일본이 뭐 이건 싸움 걸었다고 하는데 이게 뭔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거 뭐 불화수소는 대체가 됐고 포토레지스트 뭐 플로리 이건 뭐 그대로 일본이 뭐 수입 그냥 하네요. 그러면 별로 문제가 없겠네라고 생각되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한일 관계라는 게 상당히 복잡합니다. 복잡하고 한일 관계가 사실상 좋았던 적이 잘 없잖아요. <laughs> 저도 머리털 나고 이게 기억이 있을 때부터 보지만 한일 관계가 나빴던 적 좋았던 적 하면 나빴던 적이 한 90% 더 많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한일 관계가 상당히 어찌 보면 차갑죠. 더욱이 최근에 이런 기사 나오잖아요. 이게 매경뉴스인데 WTO 자산 현금화 7월에도 가시발길. 앞으로도 한일 관계에서 WTO 이 제소 관련부터 해가지고 대한민국과 일본의 이 충돌은 아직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방송하는 제가 느끼기에 제일 큰 거는 이거예요. 8월 4일로 공시송달 기한이 정해진 일본 제철의 한국 내 자산 현금화 시기. 이게 아마 제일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필이면 근데 8월 4일이네. 8월 4일은 우리 츄미코 선생님의 생일입니다.
제 생일인데 뭔가 중요한 날이네요.
뭐 이런 일련의 사태를 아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처음에 시작입니다.
응.
이 시작의 끝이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한일 관계에 있어서 결론이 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출 규제 1년 지났지만 현재 진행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뭐 이런 뉴스가 또 나오는데 한국경제 G7, WTO, 유네스코까지 1 국제 무대에서 한국 매번 태클. 이 뉴스 아마 보셨나요? 트럼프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 불렀다더라. 이제 G7도 이제 좀 바뀌어야 되지 않겠어? 확장을 해야 되지 않겠어? 이래가지고 이제 불렀는데 일본이 이제 불편하다, 반대했다더라. 왜 이렇게 일본이 한국 못 살게 굴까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일본이라는 나라가 많이 추락을 해서 이런 거예요.
아시아에서 일본이 제일 잘났었어요, 원래. 아시아에서 지들이 제일 잘나가지고 일본은 타라주의를 해가지고 사실상 우리는 서양 사람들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일본. 그런데 그런 일본이 어느 순간부터 점점 점점 아시아의 다른 나라들에게 따라잡히고 추월을 당합니다. 대표적으로 말하면 중국에게 이미 뒤엎였죠. 그런데 일본은 중국은 일단 얘기 안 하잖아. 거기는 사회주의 국가고 자본시장 경제가 안 들어가 있고 중국은 아니야. 중국은 제외하고 거기다가 중국은 뭐 일본의 최대 수출국. 일본 자본도 많이 들어갔다 보니까 중국의 심기는 건드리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일단 살짝 뺍니다. 그러면 남은 게 누가 있어? 아시아에서. 누가 일본에 그 치고 올라와?
응, 응, 맞아.
대한민국이란 말이에요. 그 대한민국이란 말이야.
응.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해서 일본이 화풀이라는 겁니다. 일본이라는 나라가. 그만큼 일본이라는 나라가 대한민국을 견제할 정도. 우리나라가 이거는 뭐 확실하게 알아야 되니까 우리나라가 예전 일본에 잽이 안 됐어요. 그런데 지금 일본을 위협할 정도로 올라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슬프기도 하고 어찌 보면 약간 기쁘기도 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라는 나라가 엄청 시시건건 대한민국에 대해서 태클을 걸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의 자리가 위협을 당했거든. 일본의 국제기구, 옛날 IMF부터 해가지고 유명한 국제기구의 그 유명 포스트에 일본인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근데 지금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때만큼 힘이 없거든. 일본이라는 나라가.
이런 기사를 보면 너무 기분이 나빠질지도 모르겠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맞네. 그 일본이 흔들리고 있네라고 생각하면.
그게 사실이거든.
응.
일본이라는 나라가 원래 대한민국 안에서 이렇게 막 뉴스를 막 내거나 견제를 하거나 거기서 그렇게 안 나옵니다. 근데 엄청난 견제를 한단 말이야. 일본이 여유가 없어요. 항상 박가네 이 얘기를 합니다. 일본이라는 나라가 여유가 없어요. 옛날에 그 일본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사건건 만만한 게 한국이라고 태클을 거는 거예요. 저는 이런 뉴스를 볼 때는 다른 생각 드는 게 아니라 일본이라는 나라의 떨어진 위상을 항상 생각합니다. 버블 경제부터 해가지고 잘 나가던 일본은 아시아에서는 다른 데 쳐다도 안 봤어요. 그런데 중국, 한국, 당장에 대만부터 해가지고 신경 쓸 게 점점 많아져. 케어를 안 해줬니? 케어를 해야 돼. 근데 그거 귀찮아져. 왜냐면 제일 잘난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라는 나라의 변화, 그 변화를 잘 인식하지 못하는 정치권도 물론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마찰이란 게 쉽사리 끝나지 않는 거예요. 일본도 자존심을 세워야 되고 대한민국도 지금 떠오르고 있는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자존심과 자존심이 싸우고 있어 정치 문제가 경제 문제까지 번지고 우리 민간한테도 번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쉽사리 끝날 문제가 아닌 거예요. 전경련에서 이거 뭐 설문조사, 기업인들 대상으로 설문조사 내용인데 응답 기업의 66.4%가 한일 관계에 개선해야 된다고 답했다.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거 지금 위경이에요?
최근입니다. 6월 30일 기사이기 때문에.
오.
어쨌든 한국과 일본은 떼려야 뗄 수 없어요. 옆나라인 것도 있고 사실은. 일본이 무슨 소재를 내가지고 한국이 그거 가공해가지고 팔아서 부가가치 늘려서 돈 벌면 좋아요. 일본도 지들 수출해서 돈 벌고 대한민국도 돈 벌고 수출.
기업 장사하는 분들은 가능하면 이제 원만한 걸 원합니다.
경제만 생각하면
경제하면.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지만 아까도 아시아 얘기할 때 무슨 얘기 나와요? 옛날 일본이 잘 나갔잖아. 근데 그 일본을 지금 탁 쳐내려고 중국이 올라갔잖아. 미국이랑 맞짱 뜬다고. 그 다음에 일본 있고 한국 있고 대만 있잖아요. 근데 일본이랑 한국이 이렇게 싸워봐. 누가 제일 좋아할 것 같아? 중국이 제일 좋아요. 당장 여러분들이 한국 관련 뉴스 보면 삼성이라든지 LG라든지 경쟁 기업이 일본 기업이에요? 아니에요. 중국 기업이에요. 화웨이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LCD부터 해가지고 다 중국에서 뭐 한다, 중국이 뭐 한다, 중국이 다 중국 뉴스야. 일본은 그 단계에서 이제 경쟁 기업이 아니야. 소니는 삼성이 경쟁 기업이 아니에요. 왜? 분야가 다르거든. 도시바도 분야가 달라요. 다 달라졌어. 삼성이 어느 기업과 시장에서 싸우냐? 스마트폰을 누구랑 경쟁을 해? LG가 LCD, OLED 누구랑 경쟁을 해요? 그 기사를 보면 여러분들이 답이 나올 겁니다.
よし。
그래서 이제 한국에 보도된 뉴스라든지 일본 현재의 상황, 그 다음에 뭐 앞으로의 한일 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종합적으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뭐 불화수소 관련해서는 대한민국에서도 어느 정도 국산화를 이뤄서 문제가 없어. 나머지에 대해서는 사실상 수출 규제가 없었네? 까고 보니까 이런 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일본의 피해가 크다던데 그거는 이제 한국에 대한 총 수출의 0.1%밖에 안 돼서 그럼 이건 피해가 없는 거냐? 피해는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미미할 정도다 아니면 엄청 크거나 하는 판단은 사람마다 다른 거죠. 그 척도라는 걸 어디 기준을 두냐에 따라 가지고. 그리고 왜 이렇게 일본이 이렇게 난리를 치나요? 왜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대한민국 잘 나가는 거 싫어하나요? 원래 싫어요, 일본이라는 나라는. 늘 얘기하지만 일본은 자기가 아시아 최고예요. 아시아에서 일본만이 최고고 아시아를 대표하는 건 일본이라는 나라입니다.
아직까지 그런 마인드를 못 버리고 있죠.
협력을 해가지고 너도 잘 먹고 잘 살고 나도 잘 먹고 잘 살고 이러면은 그거만큼 좋은 게 없는데 그게 안 되는 게 한일 관계 아닙니까? 경제적 문제, 경제적 이점이 있어요. 한국과 일본이 합심해가지고 중국 뭐 대항하자 이런 경제 이점이 있더라 하더라도 정치적 이념, 역사 문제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한일 관계에 설켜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좋게 볼라 해도 볼 수가 없는 거죠. 항상 그것 때문에 뭔가 이렇게 말이 나오잖아요. 지금까지도. 그죠? 그래서 수출 규제 1년 뭐가 바뀌었나요? 바뀐 게 없어요. 수출 규제 이전이나 지금 하더라도 크게 바뀐 게 없습니다. 사실상. 당장에 한일 관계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앞으로 한일 관계가 좋아질 것 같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WTO, G7 참석, 그 다음에 유네스코 등재 등 여러 가지 한일의 이런 이슈가 겹쳐 있는 상황에서 한일 관계가 좋아지길 바라지만 힘들겠죠. 그래서 이제 현재 상황에 대해서 오늘 잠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고 이러이러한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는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될 이슈라는 게 남아있어요. 우리가 이런 걸 볼 때 정확하게 사실 인지를 해야 됩니다. 국뽕이 심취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은 국뽕보다는 정확하게 우리가 어느 정도 위치고 지피지기 백전백승 아닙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지 이깁니다. 일본에 대해서 좋은 거는 배우고 나쁜 거는 안 배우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출 규제에 관한 내용 같은 것도 정확하게 일본의 어떤 회사, 그 다음에 일본의 수출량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